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배는 세상을 이기는 힘입니다.
예배는 세상을 이기는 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예배에 성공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부어주시는 성령의 샘으로 일주일 동안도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49장 강해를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세 가지를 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49장이 왜 중요하냐? 전체 성경의 모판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는 순서가 창세기 49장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중요하고요. 그리고 앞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세 사람은 저주를 받았습니다. 로벤은 장자의 축복을 받았지만 타오르는 정욕을 끊지 못하고 장자권을 잃어버리고 저주를 받았습니다. 시몬과 레위는 혈기 분노로 흩어지고 나누어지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이것들을 풀어주시기 위해서 유다 지파에서 왕을 일으키시고 또 평강의 왕 실로, 또 샬롬이라는 이름을 가진 왕이 오실 때까지 계속 왕위가 이어질 것이고, 그 왕이신 예수님께서 로벤과 시몬 같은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죄의 저주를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안에 있는 이들에게는 세 가지 복을 예수님께서 허락해 주셨죠. 그것이 안식이었고요, 기쁨과 희락이었고 건강의 복이었습니다. 이 복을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한소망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이 복을 누리면서 그냥 이 복 가운데 그냥 우리가 잠기는 것이 아니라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다라고 오늘 본문은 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부터 할 내용입니다. 나는 예수 만났다. 예수 안에서 세 가지 복을 받았다. 예수님 안에서 건강의 복을 받았다. 우울했는데 기쁨이 회복되어지고 이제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다. 할렐루야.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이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입니다. 따라할까요? 스불론과 잇사갈.
스불론과 잇사갈의.
예, 이 사명을 감당하라는 거예요. 자, 스불론은 어떤 사명입니까? 13절에 보게 되면 해변에 거주한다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화면 보면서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배 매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로다. 아멘.
아멘. 스불론은 원 의미로 거주한다, 함께 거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스불론에 대해서 예언하면서 앞으로 해변에 거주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그런데 앞에 지도를 보시는 것처럼 배를 맬 수 있는 해변이 아니라 정주항, 보라색 부분이죠.
내륙에 거주하게 됩니다. 오히려 아셀 지파가 지중해를 끼고 땅을 얻었기 때문에 녹색 부분, 해변에 거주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스불론은 해변에 거할 것인데 더 구체적으로 배를 매는 항구, 뭐 운송하던 배이든 아니면 사람과 짐승을 나르던 배이든 어쨌든 배를 매는 항구 근처에 거한다. 그리고 그 경계가 시돈까지 이를 것이다 라고 했는데, 시돈은요, 저 지금 지도에 보는 것처럼 아셀 지파, 지중해 해변 저 위쪽에 자리 잡고 있는 해변 국가입니다. 그래서 그 경계가 시돈까지 될 것이다 라고 하게 되면, 문자적으로 하게 되면 스불론이 시돈과 싸워서 전쟁을 통해서 이김으로 그 땅을 접수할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언은 이루어지지를 않았습니다. 스불론은 해변에 거하지도 않고요, 또 운송용 배도 없고 경계가 시돈까지 확장된 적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스불론에 대한 예언은 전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일까요? 여러분, 이것은 비유와 상징입니다. 유다도 우리가 살펴볼 때 상징이었죠. 유다에서 샬롬의 왕이 일어날 것이다, 새끼 사자다, 움킬 것이다. 이것은 전쟁에 능한 왕이 일어나서 다른 나라를 정복하고 전리품을 취할 것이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도들이 예수 안에서 안식을 누릴 것이다. 이걸 비유적으로 표현할 때 나귀가 포도나무 아래에서 쉼을 얻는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삶이 기쁨과 안식에 잠길 것을 그 옷을 포도주에 빤다라고 비유를 했고요. 우리 성도들이 건강을 선물로 받을 것에 대해서 포도주로 인해서 눈이 붉을 것이다, 치아가 희게 될 것이다 라고 비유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스불론과 잇사갈도 문장으로 풀면 이것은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스불론이 해변에 거할 것이라는 말은 스불론이 전도하는 지파가 되어서 운송하는 배가 있는 항구를 통해서 이방 나라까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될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 지경이 시돈까지 될 것이라는 말은 이제는 외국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될 것이라는 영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 옛날에 내가 죄 아래 살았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을 얻고 그렇게 끊으려고 해도 안 끊어지던 죄가 끊어지고 내가 받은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까? 너무 감사해서 가만히 있지 않고 배를 타고 다른 나라로 복음을 전하러 아무 상관없는 이방 나라까지 복음을 실어 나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33장 18절을 함께 읽어 보겠습니다.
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아멘.
아멘.
자, 12아들이 세월이 지나서 12지파가 되어집니다. 이 12아들에 대해서는 창세기 49장에서 야곱이 축복하고 있는 것이고요. 신명기 33장에서 12지파에 대해서는 모세가 축복하고 있습니다. 자, 신명기 33장은 창세기 49장의 축복을 근거로 모세가 더 보충해서 축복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아셀의 복이, 물질의 복이 5가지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 요셉의 복도 단순히 뻗어가는 가지가 아니라 10가지 복으로 확대되어집니다. 더 자세히 모세가 축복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르우벤과 시몬과 레위가 저주받을 것이다. 이것에 대해서 모세는 하나님, 르우벤이 인구가 줄어들지 않게, 망하지 않게 해주세요. 저주가 복으로 바뀌게 해주세요 라고 더 얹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창세기 49장과 신명기 33장은 서로 보완해주고 보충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18절에 보게 되면 스불론에 대해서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스불론은요, 우리말로 싸돌아다니는 사명이 있습니다. 전도하러 밖으로 나다닌다는 거예요. 자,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있는데 모이면 뭐예요? 기도하고 예배드리죠. 흩어지면 뭐예요? 네, 스불론처럼 나가서 전도했습니다. 전도하든지 자꾸 밖으로 나가라는 거예요. 사람 만나고. 그래서 이 스불론의 사명을 감당하기 원하시는 분들은요, 집에만 있으면 안 돼요. 윗집으로 가고 앞집으로 가고 옆집, 옆동, 옆에 아파트, 경로당, 밥 모임 부지런히 다니셔야 됩니다. 그곳에 가서 신세 한탄하고 남편 씹으라고 가는 게 아니라 뭐하러 가요? 낚시하러 가는 거예요. 영혼의 낚시하러. 영혼을 낚기 위해서. 그래서 함께 들어주고 나도 그렇다 함께 신세 한탄하는 여기서 끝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나도 그랬지만은 이제는 예수님 만나고 나서 나는 변화되었다. 나도 예수님 믿고 나서 이전의 삶은 당신과 똑같았지만은 나는 이제 그렇게 살지 않는다. 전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희망을 줘야 돼요. 같이 함께 신세 한탄하고 끝나버리면 뭐 예수 믿으나 안 믿으나 똑같네? 여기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스불론 뒤에 나오는 잇사갈을 보세요. 잇사갈은 스불론과 성향이 정반대죠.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스불론은 뭐하라고요? 밖으로 나가는 것을 기뻐하고 잇사갈은 성전에 있음을 즐거워하라는 겁니다. 요즘 말로 하면 교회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자, 그리고 19절을 합독합니다.
그들이 백성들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그들이, 아멘.
아멘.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요, 스불론과 잇사갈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열국 백성을 불러 모아서 산에 이르게 할 것이라는 겁니다. 이 산은 여호와의 산.
성전이 있는 시온산 예루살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교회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스불론이 나가서 무슨 일을 합니까? 열방에 있는 백성들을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시온산으로 불러 모으고 거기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지금 스불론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가 예루살렘이고 여기가 제가 여러분에게 늘 이야기하던 하나님의 집입니다. 제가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났는데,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는 안식과 희락과 건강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바로 이 자리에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우리 여기서 함께 예배합시다. 성령께서 여러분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라고 예배하는 자리로 이끌 것이라는 겁니다. 자, 19절에 보게 되면요, 바다의 풍부한 것, 모래에 감추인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 바다가 나오면 많은 경우 바다는 세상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바다에서 올라왔다. 요한계시록 13장 1절에 보게 되면 적그리스도가 바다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7장 3절에서도 무서운 짐승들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바다에서 등장합니다. 바다는 성경에서 많은 경우 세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바다의 풍부한 것, 모래에 감추인 보배를 흡수한다라는 말은요, 세상 가운데 보배로운 자들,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을 받았지만은 아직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로 나오지 못한 아주 보석 같은 존재들이 모래처럼 널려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을 불러 모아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고 예배하는 것, 이것이 스불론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스불론은요, 전도 지파로서 이것이 성도의 두 가지 사명 가운데 바로 하나라는 거예요. 특히 전도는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감당해야 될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많은 핵심 구절들이 있지만은 정말 성경의 핵심 구절을 뽑는다라고 그러면 창세기 3장 15절과 창세기 12장을 꼽을 수 있습니다. 자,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을 읽어주세요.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요, 너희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새로 만들고 성전을 새로 세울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에 순종하면 7가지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 가운데 너로 하여금 복을 줄 것이다. 아니, 너를 복이 되게 하겠다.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너 저주에 내가 그를 저주할 것이고 너를 축복에 내가 함께 축복할 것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사적인 복들입니다. 그리고 나서 세 가지 공적인 복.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가나안 땅을 주겠다. 천하 만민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을 쭉 보게 되고 역사를 보게 되면 이 복들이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복들이 이루어졌는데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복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천하 만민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게 하겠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주는 끊어졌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은 복된 존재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이들이 있잖아요. 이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 대로 돌아오는 것, 이것이 바로 마지막 남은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 대로 돌아오도록 우리 마음과 소원을 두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제는 아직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는 존재들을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의 전으로 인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전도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부분 지금까지 전도를 섬김으로 했죠. 그래서 옳고서 관계 전도법, 섬김 전도법 7번씩 가서 섬겨라. 맞습니다. 열심히 섬기십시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은 섬김만으로는 전도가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섬김이 필요하죠. 그러나 이 섬김만 계속하면요, 혼을 즐겁게 하고 육을 즐겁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불신자를 대상으로 5년, 10년을 섬겨보십시오. 지쳐서 아우, 정말 전도는 힘든 것이야, 못하겠어 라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섬김에 감동해서 교회를 온다라고 할지라도요, 이분은요 혼적으로 육적으로 온 거예요. 그 윗단계가 있습니다. 바로 영의 결박을 풀어줘야 됩니다. 왜 많은 학생들이 중고등학교 때 청년 시절 교회 다니다가 또 새신자로 등록해서 잠깐 다니다가 다니지 않습니까? 그냥 혼적으로 다녀서 그런 것입니다. 그냥 즐겁게 친구들 만나러, 성도들, 교인들 만나러 온 거예요. 그러다가 영의 터치가 일어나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고, 또 영의 터치를 받지 못하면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엔 세상보다 교회가 더 매력이 있었죠. 혼적으로 육적으로 즐거웠죠. 교회가 문화를 이끌었으니까. 그러나 지금은요, 불신자들이 교회에서 얻을 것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전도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전도하신 것처럼 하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가시는 곳마다 뭐예요? 복음을 전하시고 가르치십니다. 또 치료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우리도요, 결박을 풀어주고 자유케 하고, 주변에 우울한 분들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우울증을 해결해주고, 마음이 상한 분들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능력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상한 마음을 치유해 주는 거예요. 결박을 끊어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뭘 받으라고 하셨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유언으로 알려주신 게 뭐예요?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은 전도입니다. 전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고 하시면서 바로 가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전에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을 함께 읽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되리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전도는 영적 전쟁인 줄로 믿습니다. 단순히 한 영혼을 교회로 데려오는 게 전도가 아니에요. 마귀의 종입니다. 마귀의 결박을 당했고 마귀의 조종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 영혼을 하나님께로 데리고 오는데 마귀가 가만히 두겠습니까? 끊임없이 방해하고 바로처럼 타협하게 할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능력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스불론의 사명을 감당해서 뭐가 필요하냐? 성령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성령 충만함으로 스불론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속회 보고서를 보니까 다들 기도 제목이 성령 충만이더라고요. 여러분, 성령 충만을 언제 받으시는 줄 아십니까? 전도할 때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십니다. 왜? 전도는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아니, 지금 영적 전쟁터에 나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총과 무기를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 받으시고 스불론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 만난 자의 첫 번째 사명입니다. 자, 스불론이 전도의 사명이라면 잇사갈은 교회 봉사의 사명입니다. 자, 14절과 15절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습니다. 잇사갈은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아멘.
아멘. 자, 잇사갈의 원 의미를 보니까 성전, 장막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과 15절에 보게 되면요, 이제 양의 우리가 나오는데요. 양의 우리가 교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건장한 나귀는 아주 골격이 크고요, 튼실한 나귀입니다. 우리 전도사님 중에 한 분 계시죠? 웃지 않네요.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나귀가 어깨에 짐을 지려고 스탠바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죄짐을 지었던 나귀가 이제는 하나님의 교회에서 스스로 짐을 지는, 그리고 교회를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잇사갈은 교회 봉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33장에서 잇사갈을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양의 우리가 교회였던 것처럼 장막도 교회를 상징하는데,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건장한 나귀처럼 스스로 섬기고 통제 아래에서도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것, 이것이 예수 안에서 세 가지 복을 사람들이 감당해야 될 두 번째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15절에 보십시오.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성도가 쉴 곳이 어디예요? 교회입니다. 교회. 지금 잇사갈은 교회가 좋은 거예요. 교회에서 영이 회복되어지고 지금 육과 또 혼과 영이 교회에서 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의 성전을 가까이 하십시오. 여러분, 쉬는 날이 있으면 교회 둘러보세요. 그리고 바쁠 때에도 성전에 오셔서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교회에 들르셔서 기도하시고 또 쉬시기도 하시고요. 교회도 돌아보시고요. 친교하시고요. 또 식사 때가 되면 저한테 밥도 사달라고 하시고요. 그리고 또 시간 되면 또 교회 오시는 겁니다. 진짜, 진짜 안식은 주님의 성전에 있습니다. 교회 와서 내 영이 살아나고 새 힘을 얻어야 됩니다. 힘을 얻는 잇사갈이 또 쳐다보는 곳이 있습니다. 15절에 보니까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이전 성경에는 경작할 땅을 토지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달려가서 어깨에 짐을 메고 누군가의 지시를 받으며 섬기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 못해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보게 되면 보고 내려가서 섬기는 거예요. 뭐 하자마자. 자, 이것을 히브리 문법에서 와우 계수법이라고 하는데요. 일할 곳을 보자마자, 내가 해야 될 것을 보자마자 달려가서 내 어깨에 메어 주십시오. 내가 먼저 무거운 봉사의 짐을 지겠다는 겁니다. 내가 먼저 치우겠습니다. 아우, 하지 마세요. 제가 할게요. 내가 먼저 청소기를 잡는 거예요. 내가 먼저 화장실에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먼저 주방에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먼저 정리정돈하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크리스찬들이 교회 안에서 안식만 누리려고 합니다. 나는 그냥 양으로만 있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복을 누리는 이들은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명이 있는 거예요. 주님의 교회는 어깨에 짐을 메고 섬기는 곳입니다. 우리가 이제 양으로만 만족하지 마시고요, 나귀가 되어야 됩니다. 사역만 해서 진땀을 빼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퍼질러만 앉아서 안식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쁨 가운데 자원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잘 섬기는 이제 나귀로 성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드립니다.
그러면 교회를 어떻게 섬겨야 됩니까? 잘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섬겨야 됩니까? 자, 로마서 12장 1절에 섬김의 답이 있습니다. 함께 마지막으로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아멘. 그러므로 이 말은요, 로마서 1장에서 11장까지 은혜를 받았으므로, 여러분 로마서 말씀이 다 머릿속에 있잖아요. 우리가 죄인이었는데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하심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받고 이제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게 되었으니 죄에서 자유하게 되었으니 라는 말이 1장에서 11장까지 그러므로 라고 지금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런 은혜를 입은 자가 할 것은 너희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라는 겁니다. 드릴 헌자에 몸신자 한자로 헌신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의 결론적인 권면은 너희가 받은 바 은혜가 있다면 뭐 하라는 거예요? 헌신하라. 이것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예배는요, 내 몸을 드리는 거예요. 헌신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11장 그 아래 3절에서 8절까지 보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데 어떻게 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헌신할 수 있도록 재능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은사를 주시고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그 분량에 따라서 섬기라는 거예요. 속장은 속계 가족들을 돌아보고 기도해 주는 자로, 전도의 은사가 있는 분들은 나가십시오. 나가서 전하는 자로, 또 가르치는 은사가 있는 분들은 가르치는 자로, 우리 어르신들, 우리 소망속 중보기도의 은사가 있는 분들은 성도들을 위해서, 또 몸이 불편하신 분 교회를 위해서 중보기도해 주심으로, 그리고 찬양의 은사가 있는 분들은 찬양으로 이렇게 섬기는 거예요. 감사하게도 교회가 참 넓다 보니까 우리가 손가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토요일 날 한 분, 두 분이 우리가 뭐 깨끗하게 교회를 유지 관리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1인 한 분이 한 가지 이상의 사명은 감당해야 됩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교회 내에서 그냥 여러분 양으로만 쉬지 마시고요, 짐을 지십시오. 나귀처럼. 그래서 한 가지씩은 내가 감당하는 거예요. 내 은사에 따라서. 그런데 나는 은사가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기도도 잘 못해요. 저는 재능도 없어요. 이런 분들은요, 한 곳을 맡으시면 됩니다. 우리 손 가지 않는 곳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번 예배 드리시고 나서 둘러보고 가시면 돼요. 그래서 3층 유치부실을 한 분이 맡으셔서 예배 드리고 올라가셔서 뭐 정리정돈하고 휴지 버리고 가시면 되고요.
또 바울관에 가보게 되면 소그룹실들이 많이 있잖아요. 세미나실도 있습니다. 회의실도 있습니다. 내가 한 곳을 맡아서 많이 할 필요 없습니다. 주일날 딱 오셔서 한 곳 열어보시고 그곳이 제대로 정리되어 있는지 혹시 먼지나 있지 않은지 둘러보고 가시며 그게 나귀로서 짐을 지는 거예요. 바라기는 교회 내에 내가 잇사갈처럼 나귀가 되어서 또 짐을 멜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은혜를 받았느냐? 예수 안에서 세 가지 복을 누렸느냐? 이제 복음 들고 나아가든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든지 너희가 스불론이 되든지 잇사갈이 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분들은요 직접 나가서 전하시고요, 어떤 분들은 성전을 돌아보고 또 밖에서 나가신 이들이 불신자들을 데리고 오면 그들을 잘 돌아보고 함께 예배드리면서 그들이 다시 교회를 섬기며 나귀가 되어지든지 아니면 스불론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의 포커스가 전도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 사랑하심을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몸인 교회를 섬김으로 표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르우벤과 시몬과 레위의 저주 아래에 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이제는 안식을 얻게 하시고 건강을 얻게 하시고 기쁨과 희락을 얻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누리고만 있지 않겠습니다. 내가 잇사갈 나귀처럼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기쁨으로 이 성전에서 짐을 지기를 원합니다. 스불론처럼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능력과 권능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